안녕하세요, 강영기입니다. 신축년 아, 새해 에, 구정이 이제 내일인데 와이프가 또 튀김 음식을 좀 하고 있네요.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가족들도 못 모이게 하고 차례도 어, 못 지낼 형편입니다. 에, 뭐 명절은 또 튀김가루 냄새를 또 풍겨야 명절 새는 맛도 있어서 와이프가 또 힘들지만 또 집안 식구들끼리라도 먹으려고 튀김을 이렇게 제글제글 또 튀기고 있습니다. 지금 튀겨서 바로 옆에서 따뜻하게 먹고 있어서 좋긴 좋은데, 아, 가족들이 또 못 모이니까 한쪽으로는 마음이 좀 약간 서글픈 그런 느낌도 들고 있습니다. 고향에는 또 어머니도 계시고 안 찾아뵙기도 그렇고 찾아뵙자니 정부에서 또 방침이 오 인 이상 또 집합금지고 참 마음이 여러 가지로 착잡합니다. 아, 아들들아, 딸들아, 어, 조카들아, 이모부는 잘 있으니까 안 와도 괜찮다. 이모부는 집에서 튀김 튀겨서 잘 먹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단다. 어, 조카들, 아들, 어, 이모부는 잘 지내고 있으니 니들만 건강하면 된다. 어, 모쪼록 코로나로 어지러운 세상 하여튼간 잘 극복해서 어, 빨리 코로나 없는 세상이 와서 편안하게 어, 왕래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. 하여튼간 어, 내려오진 못하더라도 어, 동영상 보고 이모부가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모습 보고 어, 너희들도 위안이 되었으면 한다. 어, 명절 잘 보내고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거라. 이상이다.